박나래 씨와 샤이니 멤버 키에 이어서 유명 유튜버죠. 입짧은햇님도 주사이모 연루 의혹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뒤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네, 어제 한 언론에서는 주사이모로 불리는 여성과 박나래 씨의 전 매니저의 메신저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입짧은햇님이 불법으로 약을 전달받고 링거를 맞았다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대화에서 주사이모는 나래 다이어트 약 하루에 두 번은 먹어야 해. 햇님이는 세 번 먹는다고 심하게 먹는 날에는 네 번도 먹어라는 말을 하고요. 또 내일 햇님이 때문에 상암동 가라는 등 약을 전달하는 정황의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입짧은 햇님은 주사이모가 일하던 병원에서 붓기약을 받은 적은 있지만 링거는 관계없는 일이라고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또 뒤이어 밝힌 공식 입장에서는 논란 중인 이모 씨와는 지인 소개로 병원에서 처음 만나 의사라고 믿었다면서 바쁜 날 이모 씨가 제 집으로 와 주신 적은 있지만 제가 이모 씨 집에 간 적은 한 번도 없다라고 해명하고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사이모의 과거에 대한 제보 내용도 보도됐습니다. 제보자가 주사이모는 한국인으로 의사 면허는 없고 조리사 자격증은 있는 걸로 안다며 전 남편과 함께 호프집을 운영했고 전 남편과 사별한 뒤 지금의 남편을 만나 성형외과 브로커를 했다고 말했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주사이모는 어제도 에스엔에스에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내몽고 의과대학 교수였던 게 맞다며 대학 사정으로 사 년 전 학교 이름이 바뀌었다는 소식을 뒤늦게 통보받았다는 주장을 올렸고요. 또 에스엔에스 프로필에는 분칠하는 것들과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충고했었지만 내가 믿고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들이라고 했는데 나만 바보가 됐다는 취지의 글을 올리며 억울한 심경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사안의 여파 파장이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유명 유튜버 입짧은햇님도 일단 주사이모로부터 진료받았다는 걸 인정하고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다이어트 약만 받았을 뿐 링거는 관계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박나래 씨 사건으로 이 논란이 결국 불거졌고 키 씨가 입장을 밝힌 것을 아마 지켜본 이후에 입짧은햇님 역시도 본인도 어, 이 약을 처방받아 먹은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입장 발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키 씨와 입장 발표가 굉장히 좀 닮은 부분은 본인은 의사인 줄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예. 음.
강남구 소재의 병원에서 처음 이 주사 이모라는 사람과 대면을 하게 됐고 당연히 나는 그래서 의사인 줄로 믿고 어, 약을 받아서 먹었다라는 취지인 것이고요. 물론 사실관계 확인은 필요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의사라고 믿었다라고 하면 의사가 내 집에 와서 뭐 약을 전달해주고 그리고 나의 인적사항이나 이런 것도 사실은 필요한 것인데 다른 사람의 인적사항을 인용, 이용을 해서 약을 처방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식적으로 이상하다라고 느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전후 관계로 이렇게 약을 처방받아서 받게 된 것인지를 확인해야 되고, 뭐 나는 약만 먹었고 링거는 맞지 않았다라고 해서 이것이 뭔가 어, 의료법 위반과 무관하게 된다라든지 본인의 행위가 뭐 크게 축소된다라든지 이런 큰 차이는 사실 없어 보입니다. 일단은 무면허인 어, 의사를 사칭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의사가 아니라는 걸 알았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면허가 없는 사람으로부터 약을 처방받아서 막아, 먹었다라는 것 자체도 사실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수사가 필요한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입 짧은 해님의 방송 이 활동 중단이, 그러니까 이 주사이모가 박나래 씨와 분쟁 중인 그 전 매니저에게 보낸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다이어트 약을 복용했다 그런 취지의 내용도 있지만 약을 대신 전달했다라는 내용도 있어요. 이게 뭐 대리 처방 의혹으로 불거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인데, 그 이 다이어트 약이라고 하는 게 이제 펜터민 소재로서 이제 약이고, 그것은 이제 우리가 소위 분류하기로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약류로 이제 그 일컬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사가 처방을 하고 의사로부터 이제 어쨌든 전달을 받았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만약에 이제 입짧은 햇님 씨가 매니저를 통해 가지고 박나래 매니저한테 전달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은 이제 마약류 관리법 위반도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이제 이 지금 주사 이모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다이어트 약을 받았다고 했을 때 어떤 약인지 여부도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실제로 그 대화 내용처럼 다이어트 약을 받아서 전달을 한 게 또 맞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사실관계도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주사 이모와 관련해서 의료법 위반으로 시작이 됐지만 의료법 위반이 중요한 건 아니고 형량으로 따졌을 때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이 더 셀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차차 수사를 통해 가지고 지금 밝혀져야 될 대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 주사이모라는 여성은 여전히 자신이 내몽고 의과대학 교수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거든요.
음.
이 부분은 사실 비교적 확인하기 좀 쉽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음.
어, 사실 뭐 사실관계 확인이 어려울 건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의사협회라든지 간호사협회, 간호조무사협회에서도 일단은 명단이 없는 걸로 확인했고, 그리고 일부 의사협회에서는 실제 전국의 의과대학이 이제 다 list up이 되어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 의과대학이 존재하는 것인가를 확인을 했는데 없다라는 확인을 또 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본인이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법적인 부분과는 좀 무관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실제 내몽고에 뭐 포강의과 대학이 존재했고 거기서 어, 의사들을 가르치는 교수로 본인이 활동을 했더라도 한국에서 약을 처방하고 한국에서 링거를 놔주고 고주파 기기로 시술을 하는 것이 허용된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한국에서의 어쨌든 중국 의사라고 하더라도 한국의 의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길은 열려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의료법 내지는 의료기기법 위반이라든지 이런 것과는 사실 무관한 본인의 어떻게 보면 뭐 명예 내지는 나는 뭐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그 법적인 쟁점과는 좀 무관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주사이모가 에스엔에스에 분치라는 것들과 어울려 돌지 말아라라고 했다, 이런 어떤 메시지를 올렸는데, 그러니까 이번 사태 관련해서 어떤 방송인들에 대한 불쾌감을 좀 표현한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이제 뭐 분치라는 것이라는 게 누구를 지칭하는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뭐 키씨라든지 지금 입짧은 햇님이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 발표 내용에 하나같이 어떻게 보면 의사인 줄 알았다, 이렇게 이제 믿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본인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 속았다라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입장문이 나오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저격한 게 아니냐라고 좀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이 주사이모와 관련해서 지금 이 시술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과연 박나래 씨, 키 씨, 입짧은 햇님 이렇게 세 명뿐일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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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좋았다라고 할 것 같으면 아름아름 주변에 이렇게 이 소개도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빠르게 이 휴대폰을 포렌식을 한다든지 뭔가 강제 수사에 착수를 해서 추가적으로 이런 시술을 받은 사람들을 확보를 할 필요성이 있는, 있었는데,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도 사실은 시간적으로 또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도 너무나 농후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누구를 저격하는지 여부도 중요할 것 같고, 정말 이렇게 이제 그 연예인들을 저격을 한다라고 할 것 같으면 앞으로 수사 과정에서 본인이 이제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나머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제 진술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이 수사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디까지 밝혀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법조계에서는 입을 모아서 빠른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지금 의견을 내고 있는데 앞으로 경찰의 움직임을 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마음 아픈 소식이죠. 자타공인 한국 연극계를 대표해온 배우 윤석화 씨가 뇌종양으로 투병하던 중 오늘 향년 육십구 세로 별세했습니다. 고인의 생전 모습 보고 오시죠.
어, 뇌종양에 걸려서 일 년 전에 수술을 받고 이제 일 년 동안 투병하고 있었어요. 스무 시간이 넘는 수술을 마치고 며칠 만에 깨어났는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그리고 깨어나서 설 수가 없었어요. 혼자 설 수가 없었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제가 혼자 서더라고요.
네, 이 년 전에 투병 생활을 하던 당시의 모습 보고 오셨는데 앞니가 많이 다 빠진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윤석화 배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삼 년 전에 영국에서 연극 햄릿 공연을 마친 뒤에 쓰러졌고 이후 뇌에서 악성 종양이 발견돼서 그때부터 암투병을 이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십이 년 팔월에 이제 영국에서 햄릿 공연을 마친 뒤에 이제 쓰러졌고요.
음.
그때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악성 뇌종양이 있다라는 이제 판단을 받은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투병 생활을 했는데 사실은 그 투병 생활을 하면서도 많은 인터뷰도 했었고 그 과정에서 이왕 이렇게 만났으니까 어, 뇌종양과 나는 그냥 친구를 하기로 했다라는 이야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윤석화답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향년 육십구 세입니다.
음.
어, 일단 향년 육십구 세 동안 활발한 활동들을 어, 하셨기 때문에 그 연극 인생이라든지 뮤지컬 인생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회고를 하고 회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담담하게 이렇게 본인의 투병 생활을 공개했다라는 그런 점에서, 어, 하지만 이렇게 별세했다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전에 놀란 분들도 조금 계셨는데, 그러니까 잠시 그 보도가 나가는 과정에서 윤석화 씨 관련해서 오보가 있어서 사실관계를 좀 바로잡는 과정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한 오전 다섯 시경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이제 별세했다라는 소식이 먼저 이제 알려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아, 이, 이게 뭔가 이제 사실관계가 맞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제 이후에 또 이거 확인을 해보는 과정에서는 또 이게 이제 그 가족들이 아니다. 이거는 이제 오보였고 지금 뭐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위중하긴 하지만 호흡이 유지가 되고 있다.
음.
이런 이제 그 정정 기사가 나와가지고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좀 어떻게 보면 다행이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좀 잘 이겨내시고 이제 이런 좀 건강한, 건강이 회복되기를 좀 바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계속해서 이 본인이 이제 이 뇌종양 투병을 하면서도 자연 치료를 받아왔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병원 치료보다는 자연 치료를 하면서 뭔가 호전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조금 더 이제 대중에게 전달을 하려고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본인도 어떻게 보면 공인인데 사실 이제 수술을 받는 과정에서 너무나 그 수술이 힘겨웠기 때문에 앞니까지도 빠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들 앞에서 이렇게 나섰던 거는 본인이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도 주저하지 않았었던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음.
정말 이제 여러 분야에서 이 본인의 이런 색채를 드러냈었고 그랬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소식이 많이 좀 대중들의 그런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윤석화 씨 하면 지금 뭐 화면으로도 나가고 있지만 정말 멋진 여성의 대명사였죠. 연극뿐만 아니라 뭐 뮤지컬, 드라마로도 왕성한 활동을 했었고 그 광고 속 노래도 불렀다고요?
그렇습니다. 뭐 아이스크림부터 커피 그리고 뭐 음료 씨에프까지 광고를 정말 섭렵을 했던 일 세대 연극 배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이러한 광고송이라든지, 어, 이 카피라이터들이 미-, 명언을 사실 남긴 것들이 있는데, 어, 나도 알고 보면 뭐 부드러운 여자예요 라는 그런, 그쵸.
어, 기억나네요.
이제 커피, 어, 광고도 기억에 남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렇게 노래를 불러서 아이스크림 광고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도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러한 노래도 친숙하게 어, 불렀던 그런 배우로 회자가 되고, 영화면 영화, 뮤지컬이면 뮤지컬, 또 뭐 원래는 영국 배우 출신이기 때문에 물론 연극까지 다양한 그런 분야에서 정말 최고다라는 찬사를 받았던 그런 배우 중에 하나이고, 어, 무엇보다도 굉장히 당당한 여성상을 가지고 활동했던 분이기 때문에 남성 팬들도 물론 많았지만 윤석화 씨를 응원하는 또 여성 팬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이제 별세한 윤석화 배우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